국내 최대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딜러사 한성자동차 전시장에서 오직 한성자동차 고객님을 위해 준비된 2월의 알찬 혜택. 안녕하세요. 월간한성 이달의 세일즈 전문가 한성자동차 강릉전시장의 최동원 차장입니다. 강릉전시장은 강원 영동지역 최초이자 단 하나뿐인 전시장입니다. 2월의 전시장 혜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국산차 트레이드인 프로모션입니다. 2월 한 달간 한성자동차의 기존 국산차를 매각 후 신차를 구매하신 고객 대상으로 보증연장 상품을 제공해드립니다. 또한 25년식 S클래스 구매 고객 및 24년식 전 차종 구매 고객분들께 평생 엔진 오일 혜택을 드립니다. 더불어 EQ 전 모델 구매 고객에게는 보증연장 상품을 제공하며 신차 재구매 혜택으로 기존 신차 구매 고객이 재구매하실 경우 평생 엔진 오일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립니다. 이어서 장기 렌탈 혜택입니다. 2월 내 EQ 전 모델 대상으로 매력적인 월 대여료와 100만원 상당의 충전 바우처를 드리며 대물보험 20억과 보증연장 프로그램을 특별 제공합니다. 또한 E클래스와 S클래스 모델을 대상으로 warranty 플러스 베이직 혜택을 제공하며 SUV 구매 시 100만원 상당의 주유 상품권을 드립니다. 가까운 한성자동차 전시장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차량 모델과 알찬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한성자동차의 다양한 혜택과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